아, 잠깐만. 그러면은 이제 세 시가 다 됐으니 이제 공지를 미리 해야 되겠죠. 자, 여러분, 내일부터 이제 이에서 삼 주간 휴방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누워있는 걸 최우선으로 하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, 예, 저도 방송을 좀 앞으로 길게 해야 돼서 이, 삼 주의 휴방 기간을 갖고, 그러고 나면은 이제 토요일, 일요일 날 위주로 방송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평일에는 좀 쉬어야 되고, 어, 나중에 이게 시간이 되면은 평일에도 방송을 키고 할 건데, 예, 그때까지는 좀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건강 잘 챙겨야지 우리 다른 분들도 뵙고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. 그동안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건 좀 스톱이 될 수 있는데 곧 돌아오면 영상도 좀 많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모두 바이바이.